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꼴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방 땅에 갔을 때 그곳에서 수로보니게의 한 여인이 자신의 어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는 사건 가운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하시는 말씀, 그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개들과 같은 이방인에게는 해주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 이것에는 너 이렇게 무시당하고 모욕적인 말을 들어도 그래도 너의 딸이 낫기를 원해? 이래도 나만을 의지할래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한 응답이 오늘 말씀입니다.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부스러기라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간절한 심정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간절한 심정을 보시고 그 즉시 딸을 고쳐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 의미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미침을 보여줍니다. 둘째는 어떠한 상황에도 상관없이 예수님만을 믿고 나갈 수 있는지를 우리들에게도 물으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또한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간절함을 통하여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도 그 간절함이 있느냐고. 혹 우리들은 예수님을 향한 간절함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형식만 남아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다시금 예수님을 향한 간절함이 회복되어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모욕적이고 치욕적인 상황에도 예수님을 붙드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간절함을 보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연약하여 이 간절함이 점점 사라지고 형식만 남아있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사순절 기간 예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회복되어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으로 온전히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인 환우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미 사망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끊어져 버렸음을 잊지 않고 병이 낫듯 안 낫듯 감사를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아직도 믿지 않는 많은 이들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셔서 속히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외인이고 나그네였던 우리들을 간절한 마음으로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